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며 마지막 때에 나타나기로 되어 있는 구원을 얻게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잠시 동안 여러 가지 시련 통해서 어쩔 수 없이 슬픔을 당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단련하셔서 불로 단련하지만 결국 없어지지 않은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해주십니다. 아멘. 예, 말씀 통해서 믿음을 왜 성장시켜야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이는 사람들은 이 믿음을 명확하게 얘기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믿음은 너무나 명확하고 분명한 것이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말씀에 대한 올바른 태도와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반응과 태도는 무엇이냐면 말씀대로 내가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또 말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그러한 태도와 올바른 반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나의 믿음은 이 세상이라는 환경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또 생각하며 살았느냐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 질병이 내게 있을 때에, 예, 그런 때에도 내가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하고 행동하는가. 나에게 재정이 부족할 때, 그때에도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있을 때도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가. 이것이 하나님께 속한 그러한 참된 가치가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모든 상황에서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말하고 말씀대로 행동해야지만이 진정한 여러분의 인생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참된 가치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로마 백부장이 자기 하인을 좀 고쳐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너무나 놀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내가 이제까지 다녀봤지만 이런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팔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가서 고쳐주마. 백부장이 대답하였다. 주님, 나는 주님을 내 집으로 모셔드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마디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 나도 상관을 모시는 사람이고 내 밑에는 병사들이 있어서 내가 이 사람더러 가라고 하면 가고 저 사람더러 오라고 하면 옵니다. 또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고 하면 합니다. 아멘. 믿음은 이처럼 말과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백부장의 그러한 말 속에서 그 믿음의 그러한 말들이 나오게 되고, 행동을 통해서 말씀만 하시면 제가 하든지 하인을 시켜서 그 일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라고 행동으로 나타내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믿음은 단지 우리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양한 환경 속에서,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또 여러 가지 성공과 행복 속에서 나의 그런 말과 행동이 어떻게 나타났느냐가 나의 믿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삶이 다르듯이, 인생이 다르듯이 믿음 역시도 다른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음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여러분의 그러한 삶의 목적은 이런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존재하는 자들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믿음을 성장시킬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원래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주셔야지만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그 믿음을 성장시키려고 하는 노력조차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까 이 최고의 믿음, 구원받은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믿음을 성장시킬 필요 없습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믿음이 나의 삶이며 인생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버지가 자녀를 낳고서 자녀를 향한 놀라운 그러한 뜻과 계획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계획들을 성취하기 위해선 자녀가 성장해야지만이 아버지의 온전한 뜻을 이룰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버지는 이게 생명을 주는 그러한 일들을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성장에 대한 책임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는 나를 위해서 특별한 그러한 계획과 사명들을 주시고 그것을 위해서 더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아버지의 그러한 계획과 뜻을 발견한다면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을 성장시키기 위한 헌신의 자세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성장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성장시킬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린 아기는 다른 사람을 돌보거나 성장시킬 수 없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만 아는 것이 어린아이의 그러한 특징이고, 자기의 것들만 가지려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돕는다라는 것은 쉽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성장해야지만 하나님의 그러한 부르심의 그러한 뜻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장성한 믿음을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해야지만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또 내 인생의 가치와 삶의 더욱더 큰 능력과 승리를 위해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인물들을 보게 되면 특별히 그 삶 중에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몇 가지의 어떤 독특한 특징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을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또 그의 자녀들 이삭, 야곱, 요셉과 같은 그러한 사람들의 그러한 삶을 들여다보면 그들의 믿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신약으로 넘어와서 예수님의 믿음과 우린 베드로의 믿음과 또 백부장의 믿음, 도마의 믿음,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보인 그러한 믿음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 같은 경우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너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다. 롯도 그와 함께 길을 떠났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의 나이는 일흔다섯이었다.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칠십오 세 때에 약속을 하셨지만 아브라함이 자녀를 가진 언제였어요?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세였습니다. 무려 이십오 년 뒤에 그 일들이 이루어졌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한 큰 민족을 이루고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에 들어가는 때는 무려 육백 년이 흐른 뒤에 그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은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으므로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나이가 백 세가 되어서 자기 몸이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고 또한 사라의 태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줄을 알면서도 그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믿음이 굳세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지 않는 많은 어려운 환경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환경을 본 게 아니라 무엇을 봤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붙잡고서 계속해서 흔들리는 자기 자신을 붙잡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오 년 뒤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고 육백 년 뒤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든 그걸 잃어버리고 아예 안 되잖아, 그것을 버린 것이 있습니까? 다시 되찾아야지만 됩니다. 아직 육백 년이 흐르지도 않았잖아요. 포기하기엔 너무 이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믿음이 어떠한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한계야라고 점에 부딪혔을 때, 또 우리의 환경이 보여주는 것은 말씀과 전혀 다른 것, 하나님의 약속과는 전혀 다른 모습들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나는 과연 말씀을 믿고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과 그 말씀이 자기의 삶 가운데서 현실이 되게 한 것은 믿음으로 반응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약속들이 될 수도 없고 그 성취를 이룰 수가 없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철저한 믿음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밤새도록 이제 한 마리도 못 잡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그물을 싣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진 것과 또 배 오른편에는 좀 전에 그물을 던졌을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선생같이 보이는 사람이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의 그 말씀에 의지해서 믿음으로 그 그물을 던지게 되어집니다.
그 그물을 던졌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났냐면 배가 침몰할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정말 기뻐한 것은 뭐냐면 물고기를 다는 기쁨보다는 자기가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기쁨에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서 예수님을 쫓아가게 되어집니다. 또 믿음이 있는데 물 위를 걷는 믿음이죠. 이 믿음은 어, 물리적이고 또 자연적인 한계를 뛰어넘는 그러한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지금 내가 보이는 그런 환경이 어떻든지 바람이 불고 또 풍랑이 일어서 파도가 치는 그러한 곳이라 할지라도 나는 걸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부장의 믿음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분명히 내 하인이 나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의 믿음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자기의 지식과 경험에는 전혀 반대되는 상황이 벌어졌고, 또 물리적이고 자연적인 그러한 아, 이제 방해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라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믿음과는 반대로 도마는 어땠냐면 자기의 눈으로 직접 보고 만져야지만이 믿는 그러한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보고서 만지는 믿음은 사실 믿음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보는 것에 대해 즉각적인 반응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도마는 자기의 느낌이나 자기의 경험이나 자기의 지식으로 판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과 이십 장 이십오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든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았겠사옵나이까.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보았소 하고 말하였으나 도마는 그들에게 나는 내 눈으로 그의 손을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도마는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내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봐야지만이 믿겠고 자기가 봐야지만이 따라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인데 예, 내가 그건 뭘 믿고 갑니까? 예, 하나님 이 일을 하시라고 하는데 내가 한 번도 경험한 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정보도 없는데 뭘 하라고 하는 겁니까? 라고 반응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보고 또 느끼고 경험해야지만이 반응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태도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하심을 믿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실 믿음은 여러분들이 보고 듣고 느끼고 경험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지식이 있든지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지식이, 여러분의 정보가, 여러분의 경험이 하나님을 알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여러분의 지식과 경험과 느낌이 여러분 자신을 구원할 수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근데 전혀 그렇게 안 되죠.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다라는 것은 나의 지식과 경험과 정보와 느낌과는 전혀 다른 겁니다. 그것에 근거해서 믿는다라는 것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믿음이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동일한 반응과 태도입니다. 도마의 믿음은 철저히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철저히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었어요. 나의 지식, 정보, 경험, 느낌, 이것들을 신뢰하기 때문에 예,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되어졌습니다. 예, 이처럼 하나님이 부르시고 뜻하시고 계획하신 아, 많은 일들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야지만이 그 일들을 성취할 수 있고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계속해서 성장해야지만이 되는 그러한 부르심 가운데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고 볼 수도 없고 성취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영에 속한 사람, 장성한 사람, 또 육에 속한 사람, 어린 사람, 교사와 초등학생, 이러한 믿음의 수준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한번 읽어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영에 속한 사람에게 하듯이 말할 수 없고 육에 속한 사람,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자에게 말하듯이 하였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젖을 먹였을 뿐 단단한 음식을 먹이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여러분이 단단한 음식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여러분은 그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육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시간으로 보면 여러분은 이미 교사가 되어야 할 터인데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적인 원리를 남들에게 배워야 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단한 음식이 아니라 젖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젖을 먹고서 사는 이는 아직 어린아이이므로 올바른 가르침에 익숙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단단한 음식물은 장성한 사람들의 것입니다. 그들은 경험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세련된 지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을 먹어야지만이 성장하게 되어지는데요. 어, 특별히 예, 하나님 말씀 중에서 축복의 말씀, 은혜의 말씀, 사랑의 말씀, 이러한 것들이 먹기 쉬운 말씀들입니다.
축복과 은혜와 사랑은 노력하는 게 없습니다. 그냥 주시는 대로 어, 받아서 어, 내가 음, 그것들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일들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받는 사람은 노력과 수고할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먹기 쉽고 받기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르심의 사명, 헌신하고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어드려야 된다는 것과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 또 자기의 잘못과 문제에 대해서 내어드리고 회개하는 것, 자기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 말씀을 따라 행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들과 고난들이 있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고 참고 예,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인내들, 예수님이 주신 그러한 지신 십자가, 자기를 부인하는 이러한 것들, 이런 것들은 여러분 소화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믿음이 장성한 자, 성숙한 자들만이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양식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분별해요? 내가 말씀을 얼마만큼 소화시킬 수 있는가? 내 양식으로 삼고 내 에너지로 삼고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가? 이걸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러지 못하면 믿음이 없는 거고, 내가 그럴 수 있으면 장성한 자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분명하게 여러분들은 성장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그 일에 대해서 승리하고 극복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게 됩니다. 그 승리가 여러분들에게 능력을 주게 됩니다. 물론 믿음 그 자체가 능력이지만 여러분들이 승리함으로 말미암아서 더 큰 능력들을 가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뿌리는 비유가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것이잖아요. 사람의 심령과 마음의 상태가 다 다르게, 믿음의 상황들이 다 달라요. 믿음으로 반응하는 밭, 옥토밭들은 열매와 결실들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들을 얻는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은 여러분들의 힘과 능력이 되어지는 것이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읽어봅니다. 믿는 사람에게는 이런 표징들이 따를 터인데 곧 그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으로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며 독약을 마실지라도 절대로 해를 입지 않으며 아픈 사람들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이, 믿는 자들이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악한 영들이 반응하고 떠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영으로서 비밀을 말하면서 또 하나님과 친밀함을 나누고 환경을 지배하는 자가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잖아요. 그럼 그 분야에 대해서, 그 일에 대해서 기쁨과 감사가 여러분들에게 넘칩니다. 내가 불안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다? 아, 내가 믿음이 없네 라는 것을 깨달아야지만 됩니다. 믿는 자에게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불가능한 것이 없고 예수님이 하지 않은 것까지더라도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능력은 믿음에 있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내 안에 믿음으로 더욱더 장성한 믿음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내가 내 스스로를 이제 조정할 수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의 능력과 아브라함의 지혜와 아브라함의 그러한 권세와 영향력으로서 그 일들을 이룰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한 뜻과 계획들을 이루는 것은 여러분의 지식, 정보, 경험, 예, 이런 것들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랬다면 하나님의 일이 아니죠. 내 일이죠. 예, 내 계획이고 또 내 뜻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여러분의 생각 이상이에요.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계획하고 계시고 또 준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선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믿음의 발걸음을 요구하십니다. 나를 장성한 믿음으로 갖게 하시기 위해서 나를 훈련시키고 성장시키고 연단시키고, 그때에는 말씀이, 말씀과는 전혀 반대되는 일들이 내 주변에 막 일어나요. 하나님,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과 틀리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신 것과 다르잖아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라고 하는 일, 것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을 위해서 예, 이러한 믿음의 성장을 요구하십니다. 네, 그 성장은 바로 말씀대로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말씀대로 반응하는 일들이 일어날 때 비로소 성장이 일어나고, 또한 그 가운데 믿음으로 정복하는 일들과 또 세상을 다스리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해야만, 믿음으로 또 믿음의 올바른 태도를 나타내야지만이 예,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고 또 더욱더 우리가 성장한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장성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쓰시고 또 사용하기 위한 놀라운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장성한 믿음을 가져야지만 됩니다. 여러분들 안에 있는 불안과 염려와 걱정들을 말씀으로 다루셔야지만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예, 여러분들 장성한 믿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어려운 상황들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또 자기 지식으로 정보와 경험으로서만 접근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예, 힘듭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성한 믿음을 가진 자들은 말씀을 자기의 에너지로서 삼고 그것들을 소화시켜서 자기의 능력으로 삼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정말 그 믿음으로 반응하게 될 때 하나님의 귀히 있을 뿐만 아니라 정말 여러분의 삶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함께 고백해 봅니다. 믿음은 내 지식, 경험, 느낌이 아닙니다. 믿음은 내 지식, 경험, 느낌이 아닙니다. 믿음은 말씀과 동일한 반응과 태도입니다. 믿음은 말씀과 동일한 반응과 태도입니다. 믿음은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는 장성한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나는 성숙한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나는 단단한 음식을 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나는 교사입니다. 자, 옆 사람이 말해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린아이 믿음을 버리십시오. 장성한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음의 권세를 발휘하십시오. 믿음으로 능력을 나타내십시오. 믿음으로 백 배의 결실을 얻기 바랍니다. 아멘.